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 평가사님에게 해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이거 사실 아까 뭐 답이 된 거긴 한데 간단하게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자, GS스터디도 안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지는 않으셨나요?
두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고요. 두 번째는 신림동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들었고요. 어차피 개념 강의는 뭐 인강으로 대체가 되니까 굳이 들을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느꼈습니다.
첨삭도 별로 필요 없다.
네, 일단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네. 자, 그 다음 질문. 저도 온라인으로 수강 중인데 스스로 답안 체크는 어떤 자료를 참고하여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내가 뭘 알고 뭘 틀리는지 이제 일 차랑 다르게 내가 체크가 안 되다 보니까 공부 좀 재미도 못 느끼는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어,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게 실무하고 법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는 예측이 되실 거예요. 내가 틀렸다 맞았다가. 근데 이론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파악하기가 어렵죠. 그랬을 때 확인하는 방법은 일단 두 가지 정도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시간을 두고 자기가 체크를 해보는 거고요. 뭐 일주일 후에 자기 답안지를 다시 보는 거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스터디라든지 아니면 과외를 받는다든지 남한테 보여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자, 이 차 준비 시작한 지 한 달 반이 되었다. 실무는 주어지는 과제를 풀 수 있는 정도고 이론과 법규는 아직 암기보다는 이해를 위주로 하고 있다. 어, 지금 방법이 괜찮은지 궁금합니다. 아니면은 뭔가를 하고 누적적인 암기를 지금부터 시작해야 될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우선은 방향이 맞냐라고 질문 주시면은 확답은 못 드려요. 왜냐하면 공부 방법은 수험생 백팔십, 합격자 백팔십, 백팔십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 개인적인 제 공부 느낌상으로는 일단 누적은 당연히 항상 하는 거고요. 이제 실무 일 개월 반 정도 하셨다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어떻게 하셨는지 몰라서 답변 드리기가 어렵고, 이론은 이해 괜찮죠. 법규는 이해 아니라고 봅니다.
음.
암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에스 스터디를 하지 않으셨으면 자신의 위치가 어디쯤인지 확인하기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헤쳐나가셨나요? 공부 방향을 어떻게 계속해서 확인해 나가셨나요?
이거에 대해서 멘탈적으로 좀 많이 중요한 건데, 스터디를 하면은 점수가 나오고 거기에 대한 등수가 나오잖아요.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근데 이 차는 일 차와 다른 게 상대평가죠. 즉 등수가 중요한데 저는 이 차를 절대평가라고 생각했어요. 즉 합격을 하려면은 평균 오십이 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즉 등수나 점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점수는 어느 정도 나오면 되는 거고 등수는 아예 어느 위치 이런 건 중요치 않았어요. 어차피 제 결론은 시험장 갈 때까지 오르는 거였으니까요. 내가 지금 몇 등인지는 전혀 중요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멘탈이 좀 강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나요?
어, 공부할 때는 이제 좀 그런 소리를 듣긴 했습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년 동안, 공-, 이 년의 공부 기간 동안 드는 비용은 어떻게 하셨나요? 얼마가 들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강 비용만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 계산 내역서도 있기는 한데 <laughs> 일 차 인강 비용, 이 차 인강 비용에서 오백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어, 비용은 이제 저는 그 당시 학생이다 보니까 <laughs> 아무래도 부모님이 내주셨죠.
음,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시험 한 달 동안 마지막 준비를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시험 한 달 때는 사실 이 생각을 했어요. 한 달 동안 달라질 건 별로 없다.
음,
즉 여태껏 레벨업 해왔고 여태껏 해왔던 거 그냥 반복했습니다.
음,
크게 뭐 한 달 남았다고 해서 뭘 더 준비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음.
여태껏 해왔던 거 계속 루틴적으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군 생활하면서 공부할 때 몇 시간 주무셨나요?
군인들은 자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서 한 마이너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빼시면 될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음, 그럼 몇 시간이에요?
원래 열 시까지면은 열 시부터 여섯 시 반이니까 여덟 시간 반이고요. 열두 시까지라면 여섯 시간 반이고요.
그래서 평가사님은 대충?
한 여섯 시간 이상은 무조건 잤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수험생 할 때도 잠은 거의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가까이 잤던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전에 시험에 도움 될 만한 공부를 하셨었나요?
저는 이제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공부 방법이 남들과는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미 한번 검증을 받은 거죠.
음.
수능이라는 시험을 통해 가지고 점수를 올리다 보니까 거기서 저한테 맞는 방법을 이미 찾았었습니다.
자, 법규 서브는 언제부터 외우면 되나요?
법규 서브는 쓰는 순간부터 외우시면 됩니다.
행정법도 개별법만큼 열심히 해야 되나요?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실무 문제 푸는 시간은 어떻게 줄이셨나요?
실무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는 저도 뭐 백 점을 쓰는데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막 이백 분 넘게 걸리고. 근데 이거를 줄이시려면은 루틴이 잡혀 있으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가 이미 다 정해져 있어야 되고요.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 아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 개요부터 보고 뭐 기타를 보고 뭐 요인 비교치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되고, 문제마다 유형마다 정해진 시간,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백 점마다 정해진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은 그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그 유형을 익혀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한 공부는 뭐 따로 하셨나요?
네.
아니면 문제풀이 하시면서 그냥 그런 거를 익히려고 노력을 하신 건가요?
네. 둘 다가 맞을 것 같은데요.
음.
공부하면서도 했었고 이제 유형을 익히려고 정리까지도 했었죠.
음.
이 유형은 어떻게 풀어야겠다.
음. 자, 공부 중 겪은 시행착오가 있었나요?
제가 연차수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겪은 거라 하면은 이론이 가장 시행착오 컸죠, 아무래도.
음.
왜냐하면은 저도 손이 안 나갔었으니까요.
답안을 외웠으니까.
그니까요.
네.
답안지, 그, 지금 생각하면 좀 어이없죠. 답안지를 외운다 생각하니.
차라리 법규는 좀 괜찮거든.
<laughs> 네.
좀 공부가 되거든요.
그쵸.
어, 이론은, 어.
이론은 안 되더라고요, 전혀.
근데 이게 참 독특한 게 그 전에 합격수기 찍은 안문희 평가사님도 이론 답안지를 외웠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서 그걸 되게 후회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뭐 이렇게 뭔가 사람의 패턴이 비슷한가 봅니다. 이렇게 그렇게 답안지를 외우게 되나 봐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답변이 궁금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나, 어, 진짜 합격하려면 어느 수준으로 얼마만큼 공부해야 되는 걸까요? 감평 수험생이다 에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합격하려면 얼마나 공부해야 될까요? 약간 넌센스 같은 질문일 수 있는데
네. 사실 이거는 자기, 저 같은 경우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등수도 확인할 수 없고 딱 그거 하나예요. 다 준비가 되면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시험 전날부터 시험 끝날 때까지 모든 준비가 끝났다. 즉 모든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다. 어떤 유형이 와도 난 시간 내로 풀 수 있다. 이게 연습이 됐고 훈련을 해서 점수를 받아 봤다 라고 하면 끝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 공부 시작한 지 육 개월째라고 합니다. 실무는 실체가 있는데 이론과 법규는 아직 감을 못 잡는 것 같습니다. 법규는 취소소송 부분 들어가면서 이제 막 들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
평가사님은 공부 감이 얼마 만에 잡히셨나요?
법규는 이 회독부터 잡힙니다. 안타깝지만 <laughs> 일 회독에는 잡힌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미 사전에 저희가 법학과라든지 사전 지식이 있던 분들의 확률이 높고요.
음.
저같이 노베이스 같은 경우에 첫 회에서 들린다는 거는 천재이시지 않을까. <laughs>
아, 정확히 얘기하면 어, 감바스를 들으면 어, 처음부터 들릴 가능성이 좀 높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제가 감바스 강의를 안타깝게 들어본 적은 없는지라 제 때는 이제 없어가지고, 예.
네. <laughs> 네. 네, 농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처음에 너무 느린 감이 안 잡히시는 거에 대한 좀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고, 나중에 좀 가파르게 실력 향상되는 구간도 있나요?
<laughs> 네. 네. 당연히 있습니다.
음.
어느 순간에는 한순간에 뛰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한 열 번 이상 겪으면은 시험에 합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가파르게 실력이 향상되는 구간. 근데 이거는 수험 기간 내내 가지고 가야 되는 불안감인 것 같아요. 아무리 해도 조금 잘 메워지지가 않죠. 특히 초반에는.
그쵸.
그 뭐 이것도 수험의 일부입니다. 자, 독학하실 때 정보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나요?
정보에 대한 두려움이 공부, 그러니까 시험 범위라든지 시험 내용에 대한 거라면은 사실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음,
왜냐면은 뭐 강사님들이 너무 잘 알려주시고 시험 범위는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시험 정보라고 하면은 그런 거는 애초에 사실 관심을 안 가졌습니다. 시험 합격하고는 무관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이분은 어떤 그 공부 수치를 피부로 느끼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얼마나 공부했냐 이런 건데, 뭐 예를 들면은 펜을 몇 자리 썼냐, 아니면은 뭐 이론 기본서를 몇 회독했냐, 아니면은 문제를 몇만 점 풀었냐. 자, 요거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몇만 점 푸셨나요? 실무 몇만 점 푸셨나요?
그게 사실 계산을 한번 해보기는 했습니다.
오, 진짜?
대충 어림잡아서. 근데 제가 보니까 기출 예를 들어서 일 회에 백 점이잖아요. 기출 십 회독 이상 했고, 뭐 스터디가 한 해에 팔 회차고 팔백 점이잖아.
음. 음.
사 곱하기 사 하면 삼천이백이고, 그걸 학원들을 뭐 세 개라고 치면은 삼천이백에 세 개 하면 구천육백에다가 그거를 작년 것까지 하면은 이제 만 팔천 뭐 이 정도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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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출 그거랑 이제 기본적으로 중, 뭐 다른 문제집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한 이만 점 되지 않을까, 각 과목마다.
음. 음, 네.
<laughs> 네.
이만 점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금전적 부담이 있어서 종합반은 조금 부담스러운데, 어, 공부할 때 어떤 강의가 필수적이고 어떤 강의가 선택적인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셨나요, 평가사님은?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념 강의는 좀 필수적이라고 보고요. 이 차 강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 들으시는 게 맞아 보이고요. 왜냐면 그것도 부족하니까요. 그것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좀 어렵다 라고 하면은 역시나 개념 강의, 그게 필수라고 봅니다. 예.
음, 네, 그렇다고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만 전업으로 일 년, 처음부터 다시 도전해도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주변 사람들에게 권유하신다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하실 것 같나요?
요거 같은 경우 있잖아요. 자신감 문제잖아요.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년 다시 하면 다시 붙을 자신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저한테만 국한된 거라 남들한테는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실무 공부 시 처음 몇 달 정도는 직접적인 계산이나 답안 작성을 거의 하지 않고 목차만 완벽하게, 하지만 목차에는 디테일하게 잡고 넘어가는 공부 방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목차 안에서 내용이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데 계산기도 치실 줄은 아셔야겠죠.
음,
이제 계산기 연습도 같이 오는 거라서 또 웬만하면 같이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일 차를 요번에 이제 좀, 어, 안 좋은 결과가 있으신 분인데, 일 차 공부를 다섯 달 하시고 이제 안정권에 들어왔다고 생각하셨는데, 어, 뜬금없이 이제 요번에 부동산에서 사십 점대가 나오는 바람에 떨어졌습니다. 어, 현재는 이 차 공부 중에 있는데, 자, 일 차 공부를 이제 이분 다시 하셔야 되잖아요. 그때 파이널 강의만 듣고 문제풀이 기출 위주로 딱 두 달만 할까 하는데 본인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냐?
저 같으면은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탈락을 했다면 이건 진짜 수험은 냉정한 거니까 점수로 합, 불합을 나누니까 탈락했다면 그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잡으려면은 파이널 점수가 낮은 이유가 파이널을 안 들었다거나 그런 것 때문이 아닐 것 같거든요. 뭐 시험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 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규, 이론이랑 법규 복습하실 때 그날 배운 거 문제도 바로 풀어보셨나요? 기본 강의를 이제 들으, 듣고 계신 것 같아요. 기본 강의 듣고 그날 배운 것만 복습하셨는지, 배운 것에 대해서 문제도 같이 공부, 풀어, 풀어보셨는지.
음, 이건 날짜마다 달랐던 것 같은데요. 처음에 개념 강의를 아예 처음 일 회독 할 때는 사실 거의 못 풀었고요.
음.
일 회독을 다 끝나고 개념 강의 그리고 문제풀이 들어가면서 같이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실무 문제 풀 때 답지 없이 풀 수 있는 때가 언제인가요? 진입 사 개월 차인데 아직 답지 없이는 풀 수 없어서 걱정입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풀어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때가. 이건 개인차가 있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삼 개월 하고 어느 정도 답안지를 형식은 쓸 수는 있었습니다. 왜냐면 목차를 아니까 뭘 써야 될지는 알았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진짜 개인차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규랑 이론 답안지를 혼자 쓰시면서, 어, 공부할 때 긴장감을 유지하는 방법이 따로 있으셨나요?
공부를 할 때 긴장감보다는 일단은 점수를 올리려면은 시간 제한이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할 때 레벨업 기간에. 그리고 나중에 시험 가까이 와서 그때 시간 제한을 두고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겁니다. 시간이 이제 부족하다라고 많이 느끼실 수험생들이 많으신데 그 이유는 시간이 백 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냉정하게 말하면은 자신의 실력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면 실력을 늘리셔야 시간도 줄어듭니다.
그렇다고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전 연습, 실전 감각으로, 그러니까 완전 이제 시험장처럼 하는 거죠. 그거는 평소에 얼마나 연습하셨나요?
주 일 회면 충분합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계산이 들어있는데 문과생, 노베이스, 수능 기준으로 수리 몇 등급이어야 합격할, 가능할까요?
이건 아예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여기서 다시 배우시면은 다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그랬었기 때문에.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사실 질문들은 좀 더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보기에 그 앞에 찍은 영상에서 다, 답변이 될 만한 얘기들은 생략을 했으니까, 혹시라도 여기서 이제 저희가 직접적으로 답변을 해드리지 못한 게 있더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합격 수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평가사님 어떤 소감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얘기하고 마지막 마무리 해주시죠.
네.
일단 제가 합격 수기를 이제 찍으면서 좀 이제 평가사님이 아무래도 좀 독특하다라고 느꼈던 부분, 부분은 어떤 공부 방법에 대한 확신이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내가 이제 그 전에 어떤 공부에 성공을 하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되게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별로 흔들리지가 않다 보니까 사실 뭐 정보력이 그렇게 없었다, 뭐 어떤 실행동에 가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이제 본인이 생각한 기준에 맞추려고 되게 노력을 하셨고, 내 기준이 이제 과거 경험상 봤을 때 내 기준을 채우면은, 어, 충분했다 라는 요런 어떤 본인의 그 되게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강한 그런 확신, 자기 확신, 요런 것들이 어, 전체적인 수험 기간을 이끌어 가는데 되게 큰 역할을 하신 이제 그런 좀 좋은 케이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 네, 그런 면에서 어, 합격수기 얘기 듣는 거 되게 즐거웠고요. 뭐 우리가 이제 수험기에서 전형적으로 하는 방법들이 있지만은 뭐 그런 방법도 들어보는 거 좋고, 반면에 이제 이렇게 조금 혼자만의 혼자만의 어떤 특별한 노하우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끔씩은 어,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만의 어떤 좀 노파심의 말씀을 드리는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이미 어떤 전형적인 루틴으로 본인의 계획을 세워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약간 공부가 조금 안 된다고 했, 해서 이제 이분의 영상을 보고 어, 저 방법이 맞나 보다 라고 하고 갑자기 이렇게 뭐 백팔십 도 꺾고 막 이렇게 되면은 그 저는 되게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전체적으로 세웠던 그런 본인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일단 바탕으로 하시되, 이제 오늘 들으신 얘기들을 이제 적당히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좀 특정 부분에서는 평가사님만의 되게 독창적이거나, 물론 이제 그 방법이 더 좋을 수 있죠. 어떤 그런 우리가 흔히 쓰지 않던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뭐 갑자기 아 그래 내가 하던 공부 방법은 쓰레기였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확확 바꾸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평가사님 자체도 본인의 공부 방법에 대한 일단 그 확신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바꾸는 것 자체가 이미 평가사님과는 다른 공부를 하게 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 제가 이제 했던 합격 수기에 대한 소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방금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똑같이 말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제 공부 방법이기 때문에 남들이 쓰기에는 되게 부적절한 경우가 많을 수가 있으니까요. 많이 고민하시고요. 차라리 뭔가 공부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좀 이러실 때 제 방법을 생각하실 거는 이제 이런 분들한테 좀 적합하실 것 같아요. 아예 처음 하시는 분이라거나 아니면은 좀 연차수가 많이 쌓이시다 보니까 계속 합격을 못 하셔가지고 아, 이제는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음.
진짜 그런 분들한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이미 자기가 하고 있으신 게 있다면은 어, 일단 자기 방식대로 밀고 나가세요. 그게 더 확실하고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은 아, <laughs> 아, 이게 합격하고 나니까 그래도 많은 게 풀리더라고요. <laughs>
음.
여유, 좀 더 여유로워지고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게 되고 합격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드실 거예요, 다들. 수험생분들 이제 막 코로나고 뭐고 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버티시면은 좋은 날은 올 거라고 무조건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평가사님이 이 약간 이론 과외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제 오랜 경험상 댓글로 이론 과외 누구한테 받으셨나요? 라는 게, 어, 달릴 거고, 두 번째로는 일 차 그 서브 좀 볼 수 있을까요? 댓글이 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이론 과외 같은 경우는 평가사님도 그 본인이 이제 힘들었던 거를 이제 지도 받았던 어떤 그런 경험을 살려서 직접 과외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이제 평가사님께 직접 여쭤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메일 주소 같은 거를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혹시 이제 서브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은 이메일을 마찬가지로 보내서 보내주실 수 있겠죠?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어, 저희의, 어, 애프터 서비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또, 어, 다음에 더 좋은 일 있을 때, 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